안녕하세요. BS코아 상담실장 이지입니다. 내일 비염 수술을 제가 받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과정으로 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브이로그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하루 전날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수술 당일 어떤 식으로 될지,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총 3일간 촬영할 예정이고요. 이제 재밌게 봐주세요.
실장님은 비염 수술 왜 받으세요?
그게 제가 한 3년 전부터 갑자기 코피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그게 비염인지도 모르고, 아, 내가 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이제 생각하고 그냥 말았어요. 그런데 여기 입사하고 나서 그게 이제 비염 그 초기 증상 중에 하나라는 걸 알게 됐던 거죠. 이제 근데 그 이후 점점 이제 숨이 막히기 시작되더니 완전 한쪽 콧구멍 장식이 돼버렸어요. 숨도 안 쉬어져. 이제 그래가지고 잘 때 너무 힘들고, 제가 또 이제 신혼인데 이제 코골이까지 하는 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비염 수술을 한 1년 동안 고민하다가 결심하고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전날 진짜 너무 무서운데 여러분들 모두 저 잘 받을 수 있게 응원 부탁드려요. 이제 하루 전날 밤이 됐어요. 안내사항 한 번 더 읽어볼 거고, 이제 준비물 뭐 필요한지 우리 같이 체크를 해볼 건데, 이제 안내사항으로는 오늘 밤 12시 이후로 완전 금식이에요. 그래서 물도 안 돼서 아무것도 안 먹을 예정이고, 이제 영양제라든가 아스피린 이런 건 다 일주일 전에 중단한 상태예요. 개인용품 필요하시면 가져오시면 되는데, 여기 적혀있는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건조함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가져와 주시면 좋은데, 저는 굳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서 준비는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준비물을 우리 필수품 충전기 가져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거기 TV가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넷플릭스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넷플릭스 보려고 이제 우리 아이패드도 가져갈 거예요. 그다음에 저는 비계에 얼굴이 닿거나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수건 하나, 깔 수건 하나 챙겼고, 마지막으로 거기서 간식으로 먹을 과자도 챙겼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저의 남편 노예도 한 명 데리고 갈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내일 만나요. 안녕. 지금 시간이 8시인데 제가 좀 일찍 도착했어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렇게 대기실이 있고 원장님 계시고. 안녕하세요.
이제 이쪽에도 병실이 있고 이쪽에도 병실이 있는데 제 방은 이쪽이에요. 짜잔! 여기 제 병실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 TV가 있고 여기 세면대도 있고 여기 침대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도 있어요. 여기 이제 보호자 침대도 있고 여기 이제 환자복이랑 실내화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안에 여기 보니까는 마스크도 들어있고 이거는 주의사항 같은데, 코 세척하는 방법이네요. 이제 내일부터 코 세척을 해야 돼서 어떻게 하는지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은 샤워실도 있어요. 이쪽에 샤워실, 첫 번째 샤워실, 두 번째 샤워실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안에 샤워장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세면대랑 여기 스킨로션 다 있고요. 크림도 있고 안에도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는 이제 수건이랑 이제 드라이기 같이 가지고 있네요. 샤워를 안 할 것 같기는 한데 보호자들이 여기 오셨을 때 샤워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제 방 가가지고 옷 갈아입고 대기하고 있을게요. 이따 볼게요.
통증이 있다. 참을만 하시겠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이제 수술 끝나고 병실로 왔고요. 좀 방금 이제 끝나고 와서 비염 상황하고 통증도 없고 코가 막히는 정도인 거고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코에 솜을 다 막아 놓으니까는 좀 약간 머리가 좀 멍멍한 느낌? 근데 그 정도면 참을 수 있을 정도인 거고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어제 열도 안 나고 다 괜찮고 딱히 아프지도 않았고요. 이제 코 안에 있는 오늘 솜 빼러 갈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빼고 출혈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저는 잠깐 제 방에 왔어요. 어제 미리 좀 사놓은 코세척 용기랑 이제 가루포, 내일부터 이제 코세척 해야 돼서 이거 가지러 왔고요. 어제 밤에 통증도 괜찮았고 열도 안 났고 이제 오늘 코 안에 있는 솜 빼고 이제 집으로 귀가할 예정이에요. 코 안에 솜 빼는 게 진짜 무서운데 조금 걱정되지만 이제 화이팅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일주일차 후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되게 수술 후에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통증은 일단 없었어요. 코 안에 있는 지혈솜 들어가져 있어서 불편한 거 외에는 괜찮았고 오히려 손 빼는 게 걱정이 됐어요. 아플까봐. 근데 이것도 저는 뭔가 그냥 쑥 빠지면서 그냥 시원한 느낌? 이제 그래서 그것도 딱히 아프진 않았고, 이제 코 세척도 하루에 3번 정도 잘 해주고 소독도 꾸준히 받았고요. 이제 수술 후에는 한 2주 정도는 코 안쪽이 이제 부어 있어가지고 코막힘이 발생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수술 전이 오히려 더 코가 막혀서 그런가 수술 후에는 그 정도는 이제 좀 괜찮았고 엄청 불편하지는 않았고요. 지금 좀 불편한 거는 이 천장이 조금 얼얼해요. 근데 이거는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일인 거고 이게 시간 지나면은 점차 좋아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맞아요. 저는 약을 이제 수술 후에 약을 먹는데 이 약이 저랑 성분이 하나가 안 맞았는지 계속 몸을 좀 계속 깔아앉고 힘들고 막 어지럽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약이 안 맞아서 그런 걸 잘 모르고 계속 약을 복용하다가 나중에 이제 진료 볼 때 이제 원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저랑 안 맞는 약인 것 같다. 약을 한번 변경해보자 해서 약을 변경을 했어요. 이제 그러니까는 바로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먹기 전에는 이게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혹시라도 약 복용을 하셨을 때 뭔가 불편감이 있거나 평소와 다르다라고 느껴지시면은 항상 원장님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일주일 차까지는 불편함은 아직은 모르겠고요. 이제 제가 나중에 또 2주차 후기 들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이제 수술 2주차 후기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2주차 정도 되니까 코세척 하는 것도 이제 편해졌고 이제 소독받는 것도 이제 시원하더라고요. 이제 코세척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3번 정도 하고 불편감이 있으면 좀 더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제 코세척 같은 경우는 제가 점심 때 귀찮거나 까먹으면 그냥 넘겨 뛰고 그랬는데 그러면 확실히 이제 코가 좀 불편해요. 안에 딱지 때문에. 그리고 소독 같은 경우도 하기 전이랑 안 한 날이랑 좀 달라요. 한 날에는 이제 안에 소독도 되고 안에 콧물 정리나 이제 딱지 같은 것도 정리해주기 때문에 진짜 편해요. 숨 쉬는 것도. 근데 안 한 날에는 좀 불편한 날도 있고 그러기도 하니까는 세척이랑 소독은 자주 이렇게 받으러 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수술 후에 이제 100% 완전 200% 완전 만족이에요. 옛날에는 잠을 자는 게 좀 약간 코막힘이 너무 심해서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밤에 잠도 자고 오히려 코 안이 뻥뻥 다 뚫려 있으니까 숨 쉬면은 완전 숨이 많이 들어가서 코 안에 막 엄청 추울 지경이에요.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이제 만족스럽고, 그리고 제가 라식도 했는데 보통 라식한 사람들이 눈 뜨면 새로운 세상이 막 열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도 그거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비염 수술하기 전이랑 후랑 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할까요? 이제 후에 이제 삶의 질이 더 많이 향상됐고 숨 쉬는 것도 너무 편하고 잠도 잘 자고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수술을 결심하고 수술을 앞둔 분이나 아니면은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상담사 이지였습니다.